먼저 이렇게 연장을 해주시기 전에 손톱의 길이를 한 일 밀리미터 정도만 남겨두시고 다 다듬어 주세요. 그리고 베이스 젤까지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어, 이런 종이 폼지를 이용해서 이 가운데 동그란 부분을 떼서 이 눈금 뒤쪽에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거는 눈금 있는 쪽을 커브를 주셨을 때 좀 더 탄탄하게 지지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폼을 끼워줄 건데요. 폼을 끼셨을 때 여기 딱 여기 밑에 부분까지 제 손톱의 굴곡이랑 여기에 있는 굴곡이랑 잘 맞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 쪽가위로 제 손톱의 굴곡과 잘 맞게끔 살짝만 다듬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 이렇게 꼈을 때 여기 제 손톱 밑에 들어가 있고 이쪽도 제 손톱 밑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종이 여기 부분이 제 손톱 밑에랑 뜨지 않도록 올려주면서 이렇게 딱 손에 고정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딱 그리고 나머지 붙여주시고 딱 붙여주신 다음에 위에서 보셨을 때 여기 모양이 이렇게 좁아지도록 커브를 주시면 돼요. 클리어 젤로 손톱을 만들어 주시는데요. 붓은 이렇게 플랫 모양의 붓으로 해주시면 돼요. 클리어 젤은 어, 너무 묽은 클리어 젤로 하면은 이게 막 위에서 흐르고 안 좋거든요. 좀 뭐라 그러지? thick한? thick한 젤로 한 요 정도 뜨신 다음에 여기 제 손톱 앞부분에 얹어줄게요.
그러신 다음에 젤로 이 손톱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 선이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눈금이 있잖아요. 이 눈금이 여기 이 여기 앞에 정도까지 오게끔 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먼저 모서리 부분을 젤을 이렇게 끌고 가시면은 젤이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먼저 해주신 다음에 한번 큐어링을 해줄게요. 이번에는 여기 부분에 이렇게 얹어줄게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끌고 와서 젤을 양옆에 이어지게 해주시고 이쪽에 많다 싶으면 이렇게 가져오시면 돼요. 젤을 이렇게 해주시고 그다음에 여기 손톱 밑부분은 그냥 얇게 한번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발라주시고 이게 이제 옆모습이 또 중요한데요. 지금 보면은 여기 손톱 부분이 있고 여기 저희가 만들어줄 손톱 연장할 부분이 좀 꺼져 있잖아요. 이 부분을 이렇게 젤을 가져오면 젤이 선이 생기면서 이렇게 당겨지거든요.
솜을 빼줄게요. 이렇게 연장이 되었고요. 이제 손톱깎이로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줄게요. 탑지를 발라주시면 연장 끝이에요. 짠! 완성입니다.